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어?
아빠, 이게 뭐야?
아니 아빠.
왜?
또 이상한 거 하지?
이상한 거라니.
아니, 이거 뭔데?
오늘은 재밌는 걸 할 거예요. 오늘은 액체 없이 고체 라면 만들기.
아?
왜?
재밌겠지?
왜?
아니 왜?
왜?
왜라니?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신기하지 않아? 액체 없이 고체로 라면을 만드는 거야.
아니 애초에 라면을 액체 없이 끓이는 게 가능해?
아니,
가능해, 가능해. 기대해.
아니, 궁금하긴 한데 이상할 것 같아.
왜? 어. 아, 됐어. 자, 첫 번째 가겠습니다. 첫 번째는 마시멜로 라면.
잠깐 갑자기 이래 시작한다고?
자, 갈게요.
아빠?
아, 요리사 같지 않니?
아빠? 아니, 그거 아빠?
나와주세요.
아빠?
자, 제가 여기 마시멜로를 준비했어요.
아니 아빠?
아빠?
자, 마시멜로를.
아니
아니, 아빠, 이거 안 붙어?
왜?
안 타?
안 타, 안 타, 안 타, 안 타.
잘 녹긴 해?
잘 녹아, 잘 녹아, 잘 녹아. 잘 저으면 돼.
잠깐 진짜?
아니, 진짜로?
기다려봐. 왜 아빠 못 믿니?
잠깐 이거 이렇게 모아서 보니까 떡 같아, 떡.
이 냄비에 다 붙어.
똑같죠?
한 입 먹을까?
먹지 마. 그런 거 아니야?
그만 먹어 뭐냐.
자. 라면도 하나 준비해놔야지.
아빠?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아니? 불안해.
그래서 좀 비켜주세요. 자꾸 방해하지 마시고요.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내가 오늘 좀 준비를 많이 했어.
아빠!
어?
그건 또 뭐야?
이거 여기서만 끓이면 조금 맛이 없을 수 있어. 그래서 미리 살짝 불려 놓는 거야.
아빠?
어?
이거 좀 아닌 것 같아.
아니야, 괜찮아. 맛있을 거야.
아니, 안 괜찮아.
반만 할까?
반만 해.
반만 하는 거 어때?
그게 나을 것 같아.
반만 해.
그게 나을 것 같아.
오케이.
오, 한 번에 잘 부셨네.
아빠가 요리를 좀 하잖아.
아빠 역시 라면을 잘 끓여요. 라면 맛.
응. 자자자, 갑니다.
아빠, 이거 좀 아닌 거 아니야, 아니, 진짜 아니야, 아니,
잠깐 진짜 켜?
켜야지. 아, 잠깐.
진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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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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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믿어.
왜? 원이야, 아빠를 믿어.
하지 마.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 아빠. 아니 아빠.
어?
그게 아니라 아빠를 못 믿는 문제가 아니라 재료가 못 믿겠어.
어.
아니야, 아빠는 못 믿어.
자, 고체.
아니야, 아니야, 캐하지 마. 아니야, 아니야, 이거 좀 아니야. 아빠, 아빠, 아빠?
아이고.
그치.
왜 불이 안 나?
다시 꺼.
오케이.
아니, 아빠, 이거 아니야.
나온다 나온다.
아우, 더워.
자, 이거는 약한 불로 녹여줘야 돼요.
오.
아빠,
근데 아빠 이거 타는
어?
아빠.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마시멜로.
이거 잘 저어주면 돼.
아니, 아니, 이거 아니, 아빠, 저 휘핑기 내 거거든?
잠깐.
들러붙지 마.
벌써 벽에 붙는데?
들러붙으면 안 돼? 아빠?
<laughs> 물을 살짝 넣을까?
아니, 안 돼. 물 없이야.
아니 아빠 액체 없이잖아. 액체 없이.
아, 불을 조금 더 약하게 갈게요. 불이 너무 센 것 같아.
타버릴 것 같다.
이거 냄비는 집에서 남는 거 가져왔어. 엄마한테
엄마한테 혼나기 싫어서.
엄마한테 한 대 맞겠다.
혼날까봐.
나랑 똑같이 생각했어.
이거 못 쓸 텐데.
엄마한테 혼날 것 같아가지고 집에서 못 쓰는 거, 우리 인덕션에 못 쓰는 거, 그런 거 몰래 가져왔어요.
오, 녹는다. 확실히 녹는다.
오.
빨리 잘 젖어야 돼. 아니면 다 타.
이거 근데 저을 수가 없어.
저 들러붙은 건 어떻게 졌지?
저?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거 왜 이래.
아빠. 아빠?
잠깐만, 이거 왜.
뭔가 잘못된 것 같지 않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원래 이래.
우리 분명히 흰색 녹이고 있는데 갈색 녹은 것 같지 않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우리 좀 검정색을 먹을 것 같지 않아?
아빠 예상이랑 많이 다르지. 아빠 예상은 액체가 돼가지고.
나는 천천히 싹 녹을 줄 알았거든?
그치?
근데 이렇게 될 줄도 몰랐지 내가.
좀 많이 불안한데?
아니, 불안한 거 없어. 자, 저는 요리사 자격증이
아빠.
없어.
<laughs> 없어요. <laughs> 자, 고체라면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라면이 아니지 않을까?
기다려봐. 이거 천천히 잘 녹이면 돼. 여기만 집중하지 말고 조금 다른 데도 보고 풍경도 보고.
그러니까 아빠 실수하는 거 중간중간에 쳐다보지 말라는 거잖아.
아니야, 그런 뜻이 아니고.
생라면 먹는 게 더 맛있겠다. 나 지금 좀 배고픈데.
조용히 해.
잠깐만. 그러니까
많이 녹았다, 많이 녹았다, 많이 녹았어. 어때, 어때, 어때?
괴식이 될 것 같지 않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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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좀 아니지 않아, 아빠?
그래도 잘 많이 안 탔다.
안 탔지, 안 탔지?
아빠?
아, 이거 느낌이 오는데? 괜찮지?
뭐 나쁘지 않은데?
내가 이걸 먹어야 되나?
그지, 그지?
그 뭐냐, 뭐라고 하지? 퐁듀 같아, 퐁듀.
퐁듀,
뭔가 좀 닮았다. 뭔가 두부 으깨 놓은 것 같아.
오, 좀.
순두부.
오, 그러게.
그거 같기도 하고, 그 뭐냐, 비지.
어?
그게 뭐지?
콩비지, 콩비지.
아, 비지?
아,
야, 이게 가능하네. 나도 처음 해봤어.
당연히 안 해봤겠지.
이걸 해보면 조금.
<laughs> 해볼 사람이 어딨어.
<laughs> 그러니까 오늘 해보는 거잖아. 갑니다.
잠깐, 지금 들어가?
들어갑니다. 드디어 갑니다.
가는 거야?
뭔가 뭘 들어? 아니야, 아빠 아니야.
라면 들어갑니다.
아빠 이거 좀 아닌데.
라면 투입.
잠깐. 오, 푹 빠진다.
아빠, 아빠?
근데 이게 면이 풀어질까?
풀어져, 풀어져. 열기가 있어서 충분히 풀어져요.
비주얼이 먹기가 싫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 잠깐.
맛있을 거야. 맛있을 수 있다. 아,
아니, 아빠 저렇게 보여주면 전혀 맛있어 보이지 않아.
맞아, 아빠 다시 해봐, 다시 해봐.
<laughs> 아빠 전혀 맛있어 보이지 않아.
아빠 다시 해봐.
너무 맛있어졌어요. 자, 이제 다 된 것 같아.
자, 맛있다의 뜻이 제가 아는 거 말고 또 있나 봐요.
잠깐, 젓가락이 왜 붙었지? <laughs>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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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흰색이 없어졌지 않아?
이봐, 이봐. 이제 진짜 면발이 살아났어.
오, 잠깐만. 오, 먹어본다. 아니, 아빠 과장하지 말고 진짜로 얘기해봐.
맛있어.
아빠, 아빠!
진짜로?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 하지 마.
진짜 맛있어. 아, 근데 너무 달아. 뭔가 구수하고 뭐 그런 게 필요한 것 같거든?
아니, 궁금하거든?
살짝 느끼하고 그런 거?
먹기 싫어. 궁금한데 뭐.
뭔가 다른 게 필요한데. 아, 잠깐만.
아빠!
요거 잠깐 잡고 있어봐. 잡고
어, 내가?
나 이거
내가 할게. 오, 잠깐만. 오.
이거 맞아, 혹시? 아니, 색깔이 달라져.
이게 필요한 것 같아, 이게.
뭐야?
아빠?
그 뭔데?
아빠.
자, 이게 필요한 것 같아.
뭐야?
아빠.
자, 이거 첫 번째 라면은 이거 됐고, 이제 두 번째 라면. 두 번째 라면. 토라면.
아빠?
어?
아빠? 잠깐만, 이거 버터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아?
잠깐, 이거 버터야?
잠깐만!
자, 이거는 종이컵 하나만 주세요.
줘봐.
저기 있어요, 저기.
아니, 좀 더 크키냐고.
아, 자, 이거는 버섯도리 거.
아, 너무 많은데? 와.
너무 좀 많지 않아?
어짜.
아빠 좀 많은데?
오.
아니, 아빠, 그런 기압은 안 넣어도 돼. <laughs>
자, 원이 거.
아빠, 아빠, 아니야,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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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많아.
오, 오,
많아.
많은데.
많아?
많아.
자,
아빠 거.
아빠 거.
이거는 나중에 엄마 시식 시켜줘야지.
아, 엄마.
아,
국물도 듬뿍.
엄마 이 자리에 없다고 지금 막 아무 생각이나?
좋은 생각이야. 근데 비주얼이 조금 계란통 비주얼이다, 색깔이.
그지. 와, 이거 마르면 큰일 날 것 같은데?
아니, 그러면 안 돼. 이거 버려야겠다.
잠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좀 지금 대충 씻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떡하지? 엄마한테 죽을 것 같아요. 그 뭐 집에 가서 오늘 이거 다 못 먹은 사람이 하는 걸로 하고.
아빠?
아빠.
자, 두 번째 요리 가겠습니다.
아니, 아빠의 쓰잘데기 없는 호기심 가지고 우리를 희생시키지 마.
시키지 말아줘.
내비두면 될까? 자, 두 번째 요리 아까 말했죠. 버터라면.
아빠!
라면이 버터라면.
아빠!
어?
그건 진짜 맛없어, 느끼해.
아니야. 자, 제가 여기 특별히 무가염으로 준비했어요.
아니, 이거 비싼데?
괜찮아, 내가 산 거 아니야.
내가 샀어!
네가 왜? <laughs> 자,
쿠키 만들라고.
오.
불을 살짝 먼저 올려줄게요.
어.
아, 요리를 좀 할 줄 알지 내가.
어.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이런 거 <laughs>
이거 먼저 내려야지.
원래 후라이팬에 열을 먼저 올려줘야 돼요. 이런 거 넣기 전에.
아빠 아는 척 하네. <laughs>
<laughs>
아빠가 아는 척 하는 사람 싫어한다는데.
조용히 해. 자, 이제 두 번째 요리 시작하겠습니다. 마시멜로 약간 첨가된 버터라면.
아빠.
아빠, 첨가는 아빠의 의도된 게 아니잖아.
귀찮아서.
오, 바로 녹는다.
오, 불 너무 센가? 오,
좀 줄여, 열 올렸으면.
아이, 다 튀겠다.
나와. 불 좀.
잠깐, 좀 많은데, 버터가.
좀
아니야.
<laughs>
많다니까?
녹으면 안 많아. 절대 안 많아요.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
아니야, 진짜.
이거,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튄다.
그게 아니라 지금 벌써 이만큼 채웠는데 버터는 아직.
아니, 근데 우리 왜 자꾸 노란색 음식이 될까?
계란 같지 않? 요, 아이, 무서워.
아빠.
아이, 그러니까 가까이 오지 말라고. 너 좀 떨어져. 나를 믿으면.
아니, 아빠 사이비야?
위험해.
아빠 사이비야? 잠깐, 근데 카메라 왜 멀어지지?
여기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저기요.
무서운가 봐, 아빠가.
요 가까이 찍어야지. 아니, 이리 오세요.
아빠가 요리해서 무섭나 봐.
얘보다 멀면 어떡해. 아, 진짜. 야, 이거는 맛있을 것 같잖아. 뭔가 담백하고. 어?
근데 비주얼이 내가
응.
아빠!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별로야.
지금.
자, 다 끓였어. 다 끓였어. 이봐.
자, 어디 한번 봅시다.
다 끓였지? 자, 이제 라면을 투입할게요.
자,
아이고, 물. 아, 어자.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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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아, 이거 찍어봐. 이거 봐, 이거 봐봐. 맛있게 되지 않니?
냄새가.
진짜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이번에? 자, 뒤집어 줄게. 오, 이거.
아빠!
아빠가
그러니까 가까이 오지 말라고.
아빠!
어? 야, 이거 맛있을 것 같다, 이거. 이건 진짜 맛있을 것 같다.
아빠!
왜?
버터 냄새 좀 많이 난다.
그지?
좀 많이 느끼할 것 같지 않아?
많이,
아, 냄새는 근데 괜찮다. 냄새는.
튀김하는 것 같아. 약간.
튀겨지면 재밌겠다.
튀김 느낌이 있어.
튀겨지겠니, 이게?
그치, 버터니까. 이거 우리 먹어도 되는 거 맞지?
먹어도 돼, 먹어도 돼.
건강에 안 좋을 거.
아니야, 그렇지 않아.
저희 오늘 설사 한 5번 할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그런 음식이 아니잖아, 이거는.
아빠가 만들면 그런 음식이 될 것 같아.
맞아.
자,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맛보는 시간. 오, 엄청 탱글탱글한 것 같지 않니?
그냥 다 안 익은 거잖아.
왜 뱉어 다시?
거짓말 아니라 지금까지 이런 라면은 먹어본 적이 없어.
별로야?
아니, 진짜 추천해. 버터라면 성공한 것 같아요. 괜찮았지?
아니.
근데 정상적인 것 좀 하자.
정상적인 거?
그러니까 이제 좀 정상적인 것 좀 하자.
아니 뭐 치즈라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
정상?
토마토나 파스타.
그래, 파스타 같이.
치즈 100장 어때? 치즈 100장.
어?
어?
치즈 100장 있어?
지금까지 노란색인데 다?
아, 그러면 버터가 좀 느끼했으니까 그러면 이번에 약간 새콤한 느낌이 드는 토마토 라면!
어?
오,
파스타.
토마토 라면. 괜찮을 것 같지 않니, 이번에?
생각보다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나쁘지 않아.
자, 토마토 라면 기대되지 않나요? 자, 여기 토마토가 준비됐어요.
나 하나만 먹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목말라.
근데 우리 면발 준비 안 해?
아니, 내가 이거 찍는데 오래 걸릴까봐 얼려서 왔어. 일부러.
아,
상할까봐. 아, 역시 준비성이 아주 철저해.
아,
계획은 틀어졌지만.
뭐?
어?
자, 토마토 투입했습니다. 이게 조금 오래 걸릴 수는 있어, 원래. 내가 토마토를 요리를 해봐서 알아.
언제?
응?
어?
어?
언제?
저기 뒤로 가세요.
아빠, 거짓말하면 코 길어져.
어?
잠깐만, 아빠 코가 좀 길어진 것 같지 않아요? 잠깐만, 아빠 점점 뚫고 나올라왔네?
아, 유치해, 유치해, 유치해. 내가 무슨 우솝이냐?
1절만 해야지.
토마토가 원래 이렇게 녹으면 안 되지 않나?
다 휘겠다.
아빠, 흰색 되잖아!
아, 마시멜로 첨가했는데.
하지 마!
<laughs> 자, 이제 뚜껑을 좀 덮어줄게요.
흰색 되잖아, 하지 마!
오, 그래도 아빠 뚜껑 사이즈 맞는 거 알고 있네. 오, 소리 들린다.
자, 끓는 것 같아, 끓는 것 같아요. 자, 열어볼게요.
오,
확실히 토마토니까 그냥 같긴 하다.
오, 아, 토마토 맛있다니까?
근데 거기에 추가시키지 마.
뭘?
자꾸 마시멜로 추가시키잖아, 아빠.
마시멜로.
아, 이거 좀 으깨야 되잖아. 자, 맛있을 것 같지 않니, 이거?
이게 제일 나을 것 같아, 내 생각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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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유.
투입하는 장면은 왜 안 찍어주세요?
죄송합니다.
면장면인데.
너무
면 장면이지, 면 장면.
왜? 그러니까 면장면이라고.
어.
내가 언제 명장면이랬냐? 나는 면장면이라고 했어요.
진짜 재미없다. <laughs> 드립 진짜 재미없다.
재미없어. 아재들입니다.
<laughs> 진짜 완전 아재 그이에요.
아유, 참. 얘네들이 개그를 몰라. 잠깐만, 이렇게 하니까 아까 걔랑 비슷하지 않니? 그 식용유 라면, 아, 식용유래.
<laughs> 아빠 지금 버터, 버터, 아빠 헷갈리면 안 돼.
버터라면. 아니, 아까 비주얼이 너무 식용유 같더라고.
아빠, 안 멋있어.
어? 응? 아, 알았어.
폼 잡지 마.
폼 잡는 게 아니야. 야, 이건 진짜 맛있겠다.
고등이 여러분, 대신 드셔주실래요?
왜 그래?
어둥이 여러분, 이런 거 만들지
이거 드시고 싶으면은 구독,
원이야, 원이야,
마세요.
좋아요 누르고 댓글 남겨주세요.
원이야.
안 드시고 싶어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야 돼요.
아니, 예쁘지 않니, 이거? 토마토 4개 넣었거든?
4개나 넣었어?
아까워. 토마토랑 같이 먹어야지.
그래도 한번 볼게요.
아빠 또 맛있는 척 한다. <laughs> 정확하지.
나 배고픈데 한 입만.
아니야. 이거는 시식할 때 먹어봐.
아니 왜?
이 남주기 아까운 맛.
아니 왜? 배고파.
야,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다 됐어요. 다 됐어요.
오,
비주얼 봐. 파스타 같지 않아?
여보세요?
나쁘지 않은데?
많이.
아, 엄마.
야!
아, 지금 아빠가 라면 만들고 있어.
야!
아, 한번 먹으러 와봐. 먹으러 와봐, 지금.
야, 냄비 숨겼냐?
지금 먹으러 와봐.
저기 그대로인데?
아, 알겠어.
잠깐 이거 일단 끌게요.
빨리 와. 지금 빨리 와, 빨리.
비상사태. 웃기네. 범죄 저질러 놓고 웃기네.
아, 자, 하던 거 맞아야지. 하던 거.
일단 시식은 해야지.
자, 이 나눠줄게. 나눠줄까? 그냥 먹을래?
아, 나눠주세요, 그냥.
그냥 먹자. 얘들아?
엄마 이리 와.
어?
이거 뭐해?
여기 내가 라면 만들었어. 토마토 라면. 자, 시식 타임. 자, 의자. 자, 의자 가져오세요.
의자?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라면부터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이야 먹어봐. 자, 원이부터 먹어볼게요. 원이야 맛있겠지?
아빠.
왜?
아빠?
굳었어?
어.
잠깐만.
아빠, 이거 좀 젤리가 된 것 같다?
어? <laughs> 꺼내봐.
잠깐만, 내가 꺼낼 수 있겠어.
한 병 꺼내.
됐다, 됐다, 됐다.
자, 원이 먹어봐.
어? 먹어?
먹어봐. 왜 그래?
맛있다.
맛있지? 자, 버섯도리.
먹어봐.
아빠 지금 이딴 걸 먹으라고?
자, 버섯도리 먹어보세요. 자, 과연 어때?
와, 맛있다.
맛있네. 자, 엄마, <laughs> 엄마 이거 그거 아니야?
엄마, 그거 다 먹어봐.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이거 뭐야?
진짜 맛있어, 엄마.
그거 맛있는 거야, 맛있는 거.
진짜 맛있어. 다 먹어봐.
엄마 먹어봐, 맛있는 거야. 내가 특별히 만들어 봤어. 빨리. 왜 그렇게 먹어? 맛있는 건데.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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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진짜 맛없어!
어?
진짜 맛없어! 아빠, 우리 평점을 좀 넣을까?
뭐, 잠깐만, 엄마. 잠깐, 엄마 토하러 가는데? <laughs>
아니, 진짜 좀 역해.
어? 잠깐만, 엄마, 엄마.
아빠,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마시멜로 라면.
어?
마시멜로 라면.
이거 아빠 주자, 우리 모아서.
이거 아빠 다 먹어.
아니, 아니, 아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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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 먹어.
자, 첫 번째 라면 평가의 시간입니다. 10점 만점에 몇 점?
0점.
원희.
마이너스 1점.
자, 평가.
엄마.
마이너스 10점.
자, 평가 요인.
<laughs>
자, 식감 최악, 맛 최악, 비주얼 최악, 그리고 품질 최악.
1.
자, 첫 번째 라면 실패.
대실패.
자, 두 번째 라면 가겠습니다. 두 번째 라면 준비해 주세요.
나 이거 둘이 같이 먹어야 돼.
이거 우리 둘이 같이 먹어야 돼요.
둘이 먹어야 되고. 자, 원희부터 먹어볼게요.
이거 라면 땅이 됐는데?
오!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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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맛있어? 자, 버섯도리.
먹어봐.
식감이 엄청 좋아, 엄마. 이런 라면 처음 볼 거야.
자, 엄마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이 라면 식어요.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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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아.
자, 막 버리지 마. 왜 버리세요? 내가 힘들게 만든 거.
난 먹을만해, 엄마.
자, 자, 자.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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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어때? 자, 원이부터.
이거보다 나.
10점 만점이지. 4점 줄게.
4점. 오, 나쁘지 않다.
6점 줄게.
6점. 엄마. 빵점.
아이, 그 정도까지 아니야.
마이너스 아닌 게 얼마야?
두 번째 라면 not bad.
네.
자, 자, 세 번째.
얘가 그나마 나 지금 제일 그나마 나을 거라고 판단하고.
토마토 라면. 자, 토마토 라면. 자, 퍼가세요. 맛있을 것 같지 않니, 이거?
약간 너무 많이 뽑았어.
잠깐, 그나마 라면이랑 가장 비슷한 형태야.
어.
그니까.
괜찮을 것 같지? 자, 원이부터 또 가겠습니다. 원이 먹어주세요. 오! 오! 표정이 좋다.
잠깐만. 나 한번 먹어볼래.
자, 버섯도리.
응?
자, 엄마.
응?
느낌 난다.
어때, 어때? 맛있지? 오! 오, 이거 완전 대박인데, 이거?
이거 좋다.
잠깐만, 이 정도라고?
음.
맛있어?
이게
만점.
만점?
상대적인 게 있는 것 같아.
아, 지금까지 맛없는 거 먹어서.
어.
자꾸 이딴 거 먹다 보니까
아, 이딴 거라니. 내가 힘들게 만든 건데.
이거 먹다 보니까 맛있는 것 같아. 이거 먹으니까.
10점 줄게.
10점?
이거 10점 줘야 돼.
자, 원이.
케첩 맛이 나가지고 9점.
오.
잠깐만, 아빠.
어?
이거 뭘로 끓였어?
그거?
어.
마시멜로.
아니, 냄비.
그거 내가 저기 어디서 빌려가지고 찍은 거야. 뭐.
아니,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잠깐만!
이 진짜.
잠깐, 마무리 인사해야 돼! 마무리 인사!
아, 어디 있어? 아니, 진짜.
아, 알았어.
여러분, 오늘 재밌었나요?
잠깐만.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아니, 엄마.
오늘 여러분은 무슨
냄비 어디 있어?
냄비?
라면이 제일 맛있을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맞아. 아니, 엄마, 토마토 맛있었지?
냄비 어디 있어? 냄비 어디냐고?
엄마 진정해. 엄마 진정해.
냄비 그거 빌린 거라니까?
아, 진짜. 진짜 비싼 냄비. 아! 아, 진짜.